뭔가가 생각지도 않게 귀인을 만나다든지 붙으면 밝은 날이 더 많이 있고, 이직에 이동수가 있다면 자리매김해서 자리 잡을 것이고요. 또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인생이 만들어지고 좋은 희망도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인천에서 할아버지 길을 걷고 있는 별상도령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6년생 60세 말띠 운세입니다.
네네.
우리 말띠분들은 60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상황과 일들이 가장 힘들었었을까요?
일단은 저는 띠로 봤을 때는 말띠분들이 기복이 최고 심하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제 현재도 진행형이라고 보고요. 또 올해 인생의 변화수의 변동수라, 변화수가 앉은 자리 변화수가 굉장히 많고요. 변동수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사업, 예를 들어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업으로 굉장히 고난이 많이, 고통이 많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직장에서 자꾸 뭐 이직을 한다든지 이동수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자식으로도 변화수, 잘 살던 이제 자식들이 또 티격이라든지 또 산이 안 산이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그 어두운 그림자의 어두운 바람이 지금 많이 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최고 좋은 띠가 있는가 하면 좀 조심하고 어두운 띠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이 말띠가 좀 힘든 띠가 아닌가 싶고요. 올해 또 이제 뱀띠에 말은 그다지 이 띠라는 것은 꼭 뭐 띠살이 있어서만 그 띠살만 안 좋은 게 아니라 말띠하고 뱀하고는 큰 상극은 없어요. 헌데 이 뱀띠 해에 올해 이 말띠들 기운들이 좋을 것이 없어요. 뱀의 감기는 사주고요. 뭔가가 안 좋은 기운이 자꾸 도사리고 있는 사주고, 인생에 뭔가가 나를 태클을 거는 그런 기운들이고 하다 보니까 자꾸 좋은 일보다 안 좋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첫째는 죄송한 얘기, 이 말 참 드리기 죄송한 얘기지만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될 나이고요. 지금 이제 해고 또 올해 그만큼 건강을 많이 잃으라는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많아서 건강 때문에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꼭 요걸 잘 비켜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에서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자식들로는 직장의 이동수의 변화수야 하는 일들을 접고 또 이제 허무한 그 시간을 많이 또 소비하라는 그런 기운들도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우리 이제 애기들이 이제 작은 애기들이 이제 결혼해서 막 이제 가정 갖고 살고 막 이런 나이들인데, 그런 자식들이 또 이제 산이 안 산이 또 이제 이런 거 자식으로도 또 아픔의 고통을 줄 수 있는 그런 해기 때문에 올해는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걸 내가 찾아볼래도 올해 내가 기운으로 봤을 때는 말띠분들 그냥 좋은 기운보다는 안 좋은 기운이 많이 있으니, 그렇다고 그런 걸 다 겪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으로써 더 좋게 더 지나갈 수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확률적으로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안 좋은 기운이 많이 있으니 조심해서 가시라는 그런 차원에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또 이제 말씀의 대로 남이 똥에 주저앉는다고 남이 말을 잘 듣고 남이 말 들었다가 금전적인 손해를 본다든지 가슴을 친다든지 금전 손실을 본다든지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올해는 남이 말도 좀 자중했으면 좋겠고요. 남이 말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동기간 형제도 마찬가지고요. 올해는 가족만 바라보고 열심히 주어지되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떻게 보면 조금 많이 무거운 얘기를 많이 해주셨잖아요.
저도 가라앉았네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선생님께서는 이제 미리 대비하라고, 네, 좀 조심해야 되거나 안 좋은 부분들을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가는 게 좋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네.
그럼 그 안에서도 이분들이 그래도 이제 좀 조심할 것들을 조심하고 했을 때 나아지거나 기대해 볼 만한 상황들이 있을까요?
아이, 그러면요. 얼마든지 있죠. 이제, 왜냐면은 다 나쁘고 좀 힘들면 올해 또 한 해 1년이 무겁잖아요. 자, 사람은 한치 앞을 몰라서 또 바둥대고 열심히 사는 거고, 100살도 못 사는 세상 천년만년 살 것처럼 바둥대고 사는 거잖아요. 그죠? 살다 보면 또 때가 되면 또 이제 가는 거고, 사람이 이제 흐리면은 갯날도 있는 거고, 밝은 날도 있는 건데, 올해 이제 기운이 그렇다는 거지, 다 뭐 1년이 다 그렇고 어둡고 힘들다는 건 아니고요.
맞습니다.
이제 보편적으로 우리의 기운이 좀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렇지만 올해 병오생의 말띠분들, 올해 할아버지 하는 말씀이 5월, 6월까지만 이런 기운들 잘 겪고 지나가면 또 이제 7월부터는 밝은 날이 더 많이 있고 이직의 이동수가 있다면 자리매김해서 자리 잡을 것이고요. 변화의 변동수가 있다면 변화의 변동수의 바람도 어느 정도 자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요. 뭔가가 생각지도 않게 귀인을 만나다든지 새로운 직업에서 오히려 더 좋은 그런 결과가 일어날 것이고요. 그래서 좋은 희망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귀인을 만나면서 인생의 변화수라 아까 변동수가 굉장히 많고요.
음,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요 나이가 되면은 혼자 계시는 분들도 꽤 좀 있으세요. 예, 그런 분들 보면은 올해 새로운 가정을 갖고 새로운 인생의 변화수, 여자분들은 좋은 귀인을 만나고 남자분 역시 좋은 귀인을 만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인생이 다 변화수잖아요.
오.
그게. 변동수고 변화수인데 최고 좋은 거는 그 변화수가 최고 좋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말 그대로 이 말띠분들을 보면은 인생의 여자는 남자를 만나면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면서 인생이 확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좋은 쪽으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의 실패수가 두 번의 인연으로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한 번의 실패수가 많은가 보다 싶은 마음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들의 가정만 좀 조심시키고 좀 큰 우환 없다면은 새로운 가정 가지면서 행복한 틀을 마련해서 또 행복한 가정을 이끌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고요. 우리 이제 말띠분들 올해 이제 하반기 가서는 또 좋은 일이 굉장히 많이 있고 내가 원했던 대로 또 이제 그 뜻을 이루고 원한 만큼의 또 인생을 살아갈 것이니까 그 희망 가지시고요. 지금 기운이 올해 상반기에 기분이 좀 안 좋은 거지 하반기에는 또 아까 얘기했던 대로 또 기운이 좋으니까 꼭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또 정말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걸 말씀을 해주셨는데 선생님께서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운기가 뒤바뀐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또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운기가 정확히 다를 수도 있는 건가요?
네네네. 아, 그러면요. 뭐 1년이 어둡다고 다 어두운 게 아니고요. 이분들은 올해 상반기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아까 얘가 5월, 6월 달까지를 보는데요.
맞습니다.
5월, 6월까지는 좀 조심하는 부분들이 많고 또 상처 있고 아픈 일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지나가 준다면 그 바람만 잘 피해서 간다면은 자, 다시 7월 달부터는 오히려 모든 세상이 내 편이 되고 또 모든 이제 과정들이 내 것이 되는 거니까 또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또 인생이 만들어지고 솔로라면 돌아온 싱글이든 뭐 아무튼 뭐 또 새로운 연법을 만나서 행복한 또 사랑도 나누면서 좋은 하반기를 또 맞이할 거니까 좋은 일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사람 조심해라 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가슴칠이 있으니 그것만 조심하고 자식들만 잘, 아니, 결혼한 자식들이 있다면 이제 초년생일 텐데 만약에 그런 가정들의 이별수만 없이 잘 부모로서 역할 잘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남자 여자도 한 번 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음, 음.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네.
아, 잠깐만요. 예, 예, 꼭 해드리고 싶은 거는요. 아까 이제 제가 귀인을 만나는 해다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사람의 인연의 연법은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병오세 말띠분들이 남자분들이든 여자분들이든 오래 만나는 연법이 자, 인연의 연법이 아닐까 싶네요. 그러니까 꼭 누군가에 만나시면 그냥 내가 올해 이 별상도령이 올해 연법입니다 하니까 그러면 누구든 만나면 다 내 연법인가 하고 그냥 무조건 안심은 두지 마시고 그래도 묻고 가는 게 나니 혹시 올해 만나는 연법이 내 인연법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 인연법이 내 인연법인가요 하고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연법이 생기면.
야, 벌써부터 이런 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는 그런 게 느껴지시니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또 우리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벌써부터 이렇게 조금 지금으로 따지면 썸이라든지 또 아니면 새롭게 이제 연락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정말 한번 여쭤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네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럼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은 없으실까요?
네, 올해 이제 상반기에 잘 이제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서 하반기에 모든 것 상반기에 못 이룬 것들 하반기에 다 모든 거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 것으로 다 만들어서 행복한 올해 1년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우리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네, 화이팅 하시고요. 힘내십시오. 화이팅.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